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오 절 <clears throat> 백사십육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clears throat> 교훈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clears throat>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말씀을 통한 기도입니다. 기도인데 어, 그냥 기도가 아니고 말씀을 통한 기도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서론 말씀 칠 대 망대, 칠 망대 기도 세 번째입니다. 이게 열 가지 인생 발판. 어, 어떤 문제 와도 흔들림 없는 발판을 세워라. 이게, 이게 열 가지 발판이거든요. 어, 열 가지 발판을 쭉 보게 되면 어, 처음에 성삼위 하나님이 나옵니다. 성삼위 하나님. 그게 성부 하나님. 이제 성부 하나님은 에, 절대 주권. 성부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 절대 주권을 믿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 신앙 고백이죠. 모든 것이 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부와 귀와 주께를 말미암고 모든 게 주의 손에 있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우리 신앙 고백이고요. 자, 우리 성자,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든 방법은 그리스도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게 그리스도로 통일되어 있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권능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내가 권능 받고 내 증인 될 것이다. 이게 이제 우리의 세 번째, 이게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죠. 하나님 절대 주권 믿고 모든 것은 그리스도로 통일되어 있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 받고 내 증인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고요. 이 장 일 절에 사절 보면 오순절 성령 역사 임하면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발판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어, 이런 영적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모든 것 성경에 근거를 해야 됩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신앙생활이나 삶의 근거는 말씀에 근거해야 돼요. 성경은 하나님의 보증서와 같습니다. 말씀을 하나님 보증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잡고 말씀을 신앙생활한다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의 역사거든요. 그 말씀을 잡아야 돼요. 말씀은 언약입니다. 왜? 약속이죠. 자, 다섯 번째는 자, 이런 사실을 믿는 내가 누구냐? 완전 다르거든요. 이걸 믿지 않은 불신자와 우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걸 믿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됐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걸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세요. 성령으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이게 열 가지 발판의 가장 중요한 근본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말씀으로 믿고 그걸 믿는 나는 하나님 성전이 됐다. 그러면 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 자녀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택한 백성이요 했다면 그럼 내가 왜 삽니까? 사명입니다. 이건 여섯 번째는 그게 내가 있는 그 자리, 그가 나의 선교지다. 이게 이제 우리 발판이죠. 성삼위 하나님과 말씀 믿고 나는 성전이, 그 다음에 나는 내가 있는 곳 선교지다. 이게 이제 사명입니다. 어, 일곱 번째는 어, 그렇지만은 생사화복이 하나님 손에 있나이다. 이게 이제 어, 한나의 고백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 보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십니다. 생사화복 하나님 손에 있나이다. 딱 신앙 고백하죠. 여덟 번째는 우리는 이 땅에서 시한부 인생 살겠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 우리가 우리의 남은 날을 계수하며 살기 없어. 이 남은 날이 있는 거죠. 나이가 먹을수록 남은 날 적겠죠. 그래서 계수하며 사는 거죠. 우리는 각자 인생 <clears throat> 시간표가 있습니다. 어릴 때하고 또 다릅니다. 시간표랑 다르기 때문에 그걸 잘 계산해서 이렇게 살아가라. 그리고 시한문생에 마치면은 이제 영원한 레스로 갑니다. 영원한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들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불신자는 영원한 또 지옥으로 가겠죠. 천국과 지옥으로 마지막은 갈라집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이 땅의 모든 수고는 하나님이 상급으로 갚아주신다. 이게 이제 발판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에게 냉수를 주면 내가 상을 잃지 않겠다. 약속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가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내게 금세 백 배를 말씀하였습니다. 핍박을 경험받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 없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상급. 그래서 어, 우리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수고하는 것은요 영원한 겁니다. 세상 것은 다 사라지죠. 이건 영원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원하니까 이게. 후회가 없죠. 이게. 이게 인생 발판 열 가지. 자, 오늘 말씀을 통한 기도가 나왔습니다. 어, 말씀을 통한 기도가 뭔가 이게 도대체 이게. 왜 말씀을 통한 기도를 하라고 하는가? 어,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말씀, 말씀은 성경인데 육십육 권은 한마디로 말하면 전체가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여기 근본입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한 기도할 때에 말씀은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말씀의 주인공 육십육 권 꽉 찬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잡고 그리스도와 함께 말씀을 잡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근본 원리입니다. 말씀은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언약을 잡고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죠. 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복음 아닙니까? 그리스도가 다른 말로 복음인데 만약에 우리가 이 복음 없이 그냥 그리스도 없이 그냥 말씀만 잡고 어, 있으면은 그렇게 기도하면 자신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율법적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종교적 기도를 하게 돼요. 왜? 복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인데 율법 종교 기도는 다 판단하고 정죄만 합니다. 이게 보통 문제 아니야 이게. 말씀 잡는 것이 항상 정죄 판단, 이게 바리새인 아닙니까? 날마다 정죄 판단하고 예수님 시비 걸고. 왜? 복음 없으니까. 또 복음은 있는데 복음 있는데 말씀이 없어. 그럼 이건 또, 또 역시 나중심 돼버려요. 내 생각대로 또 기도해버리기 때문에 나중심 기도를 합니다. 그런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잡고 기도하는 말이 뭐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말씀 잡는, 복음과 함께 말씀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래서 왜 말씀을 잡아야 되냐면요. 그리스도 잡고 왜 말씀이 필요하냐면 말씀을 통해서만이, 말씀을 통해서만이 내 자신의 뭔가 잘못된 게 깨달아집니다. 아, 그렇구나 이게. 그렇지 않으면 깨달지 못한단 말입니다. 내 생각도 옳다고 생각하고 내 주장대로 가기 때문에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다. 어, 그리고 자신을 갱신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이렇게. 어, 예를, 예를 들면, 교회. <coughs> 어, 교회는 여러 부류의 사람 옵니다. 어떤 교회가 세상보다 수준 낮을 수 있어요. 왜? 아무나 다 오니까. 그럼 이때 상당히 갈등 옵니다. 왜 그렇죠? 어, 교회 가보니까 뭔가 잘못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막 술 먹고 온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막 어떻게 보면 도둑놈도 올 수 있고, 뭐 깡패도 올 수 있고, 아무나 다 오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다 이렇게 할 겁니까? 다 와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막 남을 지적한단 말이에요. 막. 그러면 아무도 못 와요. 그러면 다 오라고 못 와. 왜냐하면 다 지적하는데 뭐. 보통 일이 아니야 이게. 교회는 만민이 와야 되는데 만민이 못 와요. 예수님은 가장 낮게 오셨잖아요. 다 오라고 문턱 없었는데 잘못된 잘못된 일부 뭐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이거. 이게 보통 문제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잘못하면 날마다 정죄 판단한다고 이 착각은 이게 바리새인들 날마다 정죄 판단하고 날마다 이렇게 하고 있거든. 어, 이런 걸 어떻게 우리 해결할 것이냐. 그게 세상과 다릅니다. 세상은 끼리끼리 합니다. 자기 수준에 맞게 하고 동문회 또는 뭡니까 동창회 다 수준 비싸잖아요. 그냥. 교회는 그게 아니다. 대통령도 거지도 오고 다 와요. 만명이 다 와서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다 와야 됩니다. 이거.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이걸. 어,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보게 되면은 그런 하나님의 우리에게 답을 줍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께 받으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일을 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계명이 뭐냐? 하나님 계명은 그 계명을 지킨단 말은 뭐냐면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하라, 하지 마라 이런 얘기 아닙니다. 계명은 계명의 근본은 자, 하나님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고 왜? 성경 육십육 권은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분을 믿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이렇게 나옵니다. 계명의 완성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계명 다 몰라도요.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람 계명 지킨 겁니다. 계명 다 알아도요. 서로 사랑한다. 계명 안 지킨 거예요. 모든 율법, 아, 모든 율법의 완성, 모든 율법의 완성. 율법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율법의 완성은 뭐냐면 그게 사랑입니다. 사랑. 남을 지적해도 진짜 사랑하면서 하면 돼요. 기도해주면서. 그것도 없이 그냥 지적한다. 잘못된 겁니다. 그건 정죄 판단하고 있는데 계속. 진짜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하면 되는데 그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한다. 그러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우리 교회에 와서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그렇지 않으면은 다 끼리끼리 내 마음에 맞고 안 맞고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내, 그럼 나도 내, 나도 내 마음, 내 마음에 안 들어. 누가 마음에 들게 아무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제, 아, 우리가 말씀 받기도 한단 말이 뭐냐면, 계명을 지키라는데, 계명은 뭐 도둑질 하지 말라 막 이런 거 지킨 그런 의미보다는 서로 사랑하라. 아, 사랑하는데 도, 도둑질 하겠어요? 안 하지, 당연히. 뭐 사랑 속에 다 계명이 완성되어 있어요. 이 사랑 안 하면 계명 안 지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잘못하면 막 미워하고 막 시기하고 이렇게 되면 응답 없어요. 곤란합니다. 왜? 말씀 다 어겼기 때문에 그렇지, 계명을. 근본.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언약 잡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알고, 그리고 전도 선교 영혼 구원 때문에 수용하고 함께 가고 기도해주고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 하잖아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면 돼요. 쭉 가면 돼요. 그러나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됩니다. 세계복음화 같이 하려면 함께 가는 겁니다. 다 같이 가는 거예요. 다 다 필요합니다. 이 사람 저 다 필요한 겁니다. 다 하나님 주신 게 다, 다 달라요. 똑같지 않습니다. 다. 교회는 모든 사람이 다 필요합니다. 교회는 쓰레기통이 없어요. 왜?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다 필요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 좀 잘 말씀 다 기도하란 말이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착각한다는 게 날마다. 날마다 누가 옳고 그리고 내 마음 들고 안 들고 그 자체가 다 틀린 거거든요. 그 자체가 벌써 말씀은 상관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 자꾸 말씀 잡으란 말이 뭐냐. 이렇게 말씀 잡다 보면 내가 바뀌어요. 아, 그렇지. 깨닫고 또 깨닫고 갱신하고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에 기도하십니다. 우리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왜? 주님처럼. 이 말이 뭡니까? 모든 걸 그것을 우리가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도 기도하고 또 나를 갱신하고 기도하고. 우리는 기도도 많이 해야 되지만은 말씀을 많이 딱 묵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과 내가 자꾸 맞아져야 됩니다. 자, 이게 기도 원리의 마지막입니다. 말씀과 삶과 내가 같이 가는 거죠. 그러면요, 어떻게 보면 생각만 해도 응답이 돼요. 왜냐하면 다 생각 자체가 다 말씀이니까 쭉. 그 사무엘 아닙니까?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사탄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사탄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영적인 싸움을 해야 돼요. 왜? 적이 있으니까 이게. 흑암 붙고, 왜 성령도 왔습니까? 사탄이 역사하니까. 이것 때문에 잘못된 길 인도하거든, 자꾸. 왜 말씀 잡으니까 사탄이 존재하니까. 이것 때문에 미혹이 잘못된 게 가게 하죠, 자꾸 이게. 어그러지는 가게 하기 때문에 우리 기도하고 말씀 잡고, 말씀 안 잡으면 사탄이 속아서 또 실수하고, 또 내 생각에 또 빠져서 실수하고. 그래서 우리 말씀을 잡고 어, 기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복음의 망대를 쫙 세우고, 기본입니다. 그리스도 앞에서만 사탄이 박살나거든요, 귀신들이. 말씀 잡아야 내가 바른 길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하는 말이 뭐냐면 말씀의 중요 그리스도 언약 잡고 말씀 따라가죠. 다. 그게 제일 응답 빠른 게 뭐냐면 나를 바꾸는 거예요. 내가 이게 사탄이 준 속임수인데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 떠난 후에 어쩔 수 없어요. 창세기 삼 장이 뭐냐면 나예요, 나예요. 이렇게 살아왔어요, 우리도 모르게. 그게 내가 기준으로 살아왔어요. 이게 굉장히 큰 실수거든요, 이게. 이제는 바꿔야 됩니다. 창 삼 장이 아니고 이제는 그리스도가 기준돼야 되고 말씀 기준돼야 돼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세상과 나는 거꾸로 왔습니다. 뭐 하나님과, 다시 말하면 말씀과 반대로 왔어요. 그러니 이게 보통 착각이 아니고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을 날 바꿔야 됩니다. 이 말씀을 바꾸면 하나님 응답하셔요. 왜냐하면 그게 바꾸는 게 뭐냐? 그 갱신이란 말입니다. 이렇게 자꾸 말씀 잡으란 말이 뭐냐면 이제 그 바꿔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이렇게 발판 딱 잡으시고 오늘 말씀 잡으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언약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나를 내려놓고 내 생각, 내 주장, 내 고집도 내려놓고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 되게 하사 말씀이 사람 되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는 만민이와 기도하는 집이고 누구나 구원받는 곳입니다. 우리가 말씀 놓치면 우리도 모르게 정죄 판단하고 실수합니다. 하나님의 서로 사랑하라. 이게 모든 계명의 완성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의 권능을 주어서 이제 세계복음화의 발판을 만들고 이제 우리가 실제는 전도 선교 속에서 하나님의 교회 다 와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그릇 준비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